체력
첫판 서브 줄게.
아, 진짜. 확실하게 하자고.
아, 이번 아무도 말 못하게.
<laughs> 그렇지. 우리는 말이 너무 많아서.
오케이.
아니,
또 시작이야?
이건 진짜 옷이지.
이게 대각선 형식이어가지고 이거 있는.
그니까 이거 하자고. 이게 대각선이 말이 안 돼.
이러면 안 끝나. 이 토론이 더 길어. 아, 1점 줘, 1점 줘, 1점 줘.
아니.
아, 1점 줄게, 1점 줘, 1점 줘. 야야, 우리 룰 정하자. 소리 지르지 않기. 소리 지르면 마이너스 1점.
들어와, 들어와.
야, 소리 질러, 소리 질렀어.
왜?
나도.
근데 우리 점수가 없다. 0점이야.
마이너스 1이지.
마이너스는 점수에 포함이 그런 거 없어.
오, 예! 반칙!
예!
야, 들어와! 재민아, 재민아. 저희 글램핑 안에 들어오는 불 받아줘.
와. 뭐야, 신이야, 뭐야.
형 전판 서브 형이 했어, 우리 줘.
아니면 서브 게임 하던가.
근데 사실 저쪽이 맞긴 한데.
야! 서브 가져가.
심판이요, 심판!
아니, 서브 가져가.
반칙, 반칙!
아니, 서브 가져가라고. 서브 줄라 그랬어.
기분 나쁘게 하네.
뭐 이게, 어?
아니, 서브 게임이라며.
아니,
아니, 우리가 1대 0이라고.
아니, 핸디캡은
위에 있는 거고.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한 번 이겼으니까 1대 0인 거 아니야?
아니, 1대 0 봐봐. 핸디캡은 우리가 3명이어서 그렇잖아.
그럼 댄스 배틀 뜨든가. 아, 진짜 케이지 받네.
KING 아니야? 이거 우리 이게 KG라고 그러더라고 요즘.
We got it!
자, 우리 세 명이서 열심히 해보자.
열심히 해!
이거였어.
화이팅! 자, 잠깐만. 왜 잠깐 왜?
잠깐 준비 안 했어, 저기.
준비 안 됐대.
아니야!
우리 준비 됐었어.
아, 진짜 이러지 말자.
아,
진짜 이러지 말자.
갈게, 갈게. 비켜, 비켜.
나야? 어.
아, 열받아!
런쥔아, 진짜 고맙습니다.
아, 열받아.
런쥔 씨 감사합니다.
런쥔이.
핸디캡 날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방 봐준 거 아니야?
아! 1대0!
서브.
아니야.
아니야. 아, 진짜 얘네랑 못하겠어, 진짜.
이거 내가 미안.
아, 진짜
이거 내가 미안.
아, 진짜.
뒤에 내가
내가 있을게.
그래.
뒤에 있을게.
아니야, 여기 있어야 돼, 여기 있어야 돼, 여기 있어야 돼.
기다려, 기다려.
여기 있어야 돼. 잠깐 기다려, 자, 기다려.
들어와.
기다려. 재민이 자리에 누구 있어줘야
3대 1이야.
3대1.
3대 2라며.
3대1.
아니, 확실하게 해줘. 3대 2야, 3대 3이야.
괜찮아, 나 진짜 화내? 나 진짜 약간 올라올라 그래, 지금.
아니, 나
아니, 아웃하지 마. 내가,
그렇지!
아니, 근데. 아, 이거 할 수 있는 거야?
그렇게 우리 팀은 양아치들을 불러내고 이겼다.
I love my team.
아, 졌는데 사실 이긴 거야.
야, 따로 먹어. 밥 따로 먹어.
아, 열심히 설거지 해줘.
너네가 설거지 다 하고 알아서.